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들철공과목공소입니다. 요즘은 아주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사업도 잘 되고. <laughs> 여기는 <laughs> 그 어른들의 장난감을 파는 어른들의 장난감을 파는 가게예요. 장난감 가게. 어른들의 장난감 가게. 그래서 요 기계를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재밌어요. 보기만 해도 아주 그냥 어우, 이거 장난감. 옛날에 저도 이제 이 경험이 있죠. 문방구 가면은 장난감 있고 프라모델 있고 해가지고 완전 넋이 빠지게 이렇게 목이 아플 정도로 그 장난감 하나 사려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여기도 똑같은 그 상황이에요. 제가 장난감 가게 사장이더라고. 제가 보니까 제가 장난감 가게 주인장이더라고. 그래서 아주 재밌는 것들이 이게 많이 있어요. 재밌는 것들이 하나하나 이제 만지작거리면서 시간 가기 좋은 것들이 아주 정신을 쏙 빼놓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보니까 아주 재밌어요 요새. <laughs> 자꾸 요새는 기계를 좀 구입하고 싶다고 자꾸 연락이 오시는데, 그리고 이제 구입하는 것도 구입하는 거지만 우선 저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 여기 장난감 공장 가게 주인장을 자꾸 만나고 하고 싶어 하시고 자꾸 전화하고 저하고 사귀고 싶으신가 봐. 전화번호도 이제 있으니까 뭐 그냥 전화를 그냥 쉽게 쉽게 하셔가지고, 막 <coughs> 나도 놀아야 되는데, 나도 만지작거리고 좀 놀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전화를 주시니까 뭔 줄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아주 요새는 아주 장난감하고 노는 게 이게 너무 재밌어요. 요새 뜯어가지고 이렇게 뚝딱뚝딱 해가지고 고치고 만지작거리고 이런 것들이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유, 아주 하루하루가 <laughs> 노는 것도 이게 옛날에 보면은 스타크래프트하고 PC방에서 이제 대학교 다닐 때 막 게임하고 그 다음에 하나에 푹 빠지면은 밤새는 줄 모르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좀 또 쉬면은 또 아주 또 뭐 이렇게 놀았다는 거를 그 얘기도 못하지만 속으로는 막 뿌듯한 그런 느낌. 뭔가 이렇게 피곤해 죽겠는데 눈도 아파 죽겠는데 막 이제 피곤한 느낌이지만 아주 재밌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새 아주 딱 그 상황이에요. 지금 요새가 아주 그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이거 혼자서 지금 혼자 있어요. 혼자 나와 있지만은 <laughs> 이게 이렇게 만지작거리고 이렇게 자꾸 손보고 이렇게 그 원리를 이해하고 하다 보니까 우선 기계가 다 예뻐 보여. <laughs> 웃긴 얘기지만 기계가 아주 사랑스럽고 <coughs> 예뻐 보여가지고 옛날에는 뭐 고철 처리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고철로 버릴 게 없네. 버릴 게 없어. 다 이게 아주 그 저한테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드는 그런 강아지들 같아. 여기 나온 기계들이 저한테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드는 강아지 같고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리는 고양이 같아. 그래가지고 버리질 못하겠네. 아주 예뻐 보여요. 이게 기계가 아주 사랑스럽고 예뻐 보여가지고 <laughs> 기계를 사랑하니까 또 막 이게 싸게 팔지도 못하겠어. 근데 싸게는 드릴게. 싸게는 드리는데 막 너무 이렇게 오래된 거는 나는 오히려 더 이게 이런 선반 같은 경우도 이게 84년식이거든요. 근데 84년식 내가 오늘도 어떤 구독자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아, 뭐 이거 40년 단계 뭐 이렇게 뭐 왜 이렇게 비싸게 부르냐. 근데 이게 40년은 됐지만은 실제로 그 당시에 그 40년 전에 그분들이 지금은 70대가 되셨잖아요. 근데 그 70대에 그때 그 당시에 그분들을 전 존경합니다. 그분들의 그 젊은 혈기에 만드셨을 때 이거를 만들었을 그 나이 때는 뭐 20대에서 30대 그때 만드셨을 거 아니에요. 스물 몇 살에서부터 서른 몇 살 사이에 만 40대도 있었겠지만 검수 과정 뭐 하면은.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나이가 이제 30년 40년 지나가지고 이제 60세 70세가 되셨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그때의 정성은 지금의 정성보다는 아, 우리는 이런 범용기계 공작기계를 만든다는 자부심이 있었고 아, 엘리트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그 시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좀 뭔가 요즘 나오는 그런 기계보다 더 조금 뭐가 예뻐 보여요. 예뻐 보여, 이 기계가. 그래서 오래된 기계가 오히려 더 좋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모든 기계들이 다 예뻐 보여요. 그래서 신기해 아주. 생각들이 바뀌어 버리니까 아주 즐거워. <laughs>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 하여튼 그래서 요새는 아주 즐겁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오늘 토요일인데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하루도 <laughs> 토요일인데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